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이 새벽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22절로부터 19장 5절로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십니다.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아멘. 5절과 8절의 말씀입니다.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오늘은 고독하신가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르네상스 시대의 최고의 화가이자 천재라고 인정받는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술가는 고독을 즐겨야 한다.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을 때는 능력의 절반밖에 쓸 수가 없다. 진정한 자신은 혼자 있을 때 발견할 수 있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어느 철학자는 모든 위대한 생각은 걷기로부터 나온다 라고 말했습니다. 허준의 동의보감에는 좋은 약보다는 좋은 음식이 낫고 좋은 음식보다는 걷기가 몸에 더 좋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홀로 걸으면서 스스로 놀라운 철학이나 관념을 깨닫곤 했습니다. 이 시대 최고의 영성 작가라고 불렸던 헨리 나우엔이라는 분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고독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날 수 있는 시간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혼자 있는 것을 힘겨워하십니까? 혹은 혼자 있으면 난 너무 외로워, 난 너무 고독해 라는 생각 속에 빠지게 되십니까? 그래서 혼자 있는 것을 견디지 못해서 늘 사람이 있는 곳으로 찾아다니곤 하고 계시지는 않은지요? 혹은 혼자 있는 것이 너무 좋아서 혼자 틀에 박혀 있으면서 스스로 나는 고독을 즐기고 있는 중이야 라고 말하고 계신 분은 또 없으신가요? 혼자 있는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면 사실 혼자 있는 것은 그렇게 정신 건강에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홀로 있을 수밖에 없을 때, 내 인생이 너무 고독하고 외롭다고 느낄 때, 바로 그 순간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깊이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것 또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열왕기상 18장 말씀에 보면 엘리야가 바알을 섬기는 우상숭배자들 그리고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숭배자들과 갈멜산에서 영적인 전투를 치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한 사람뿐인데 이제 바알을 섬기는 제사장과 아세라를 섬기는 제사장 모두 합쳐서 약 850여 명이 있고 그들을 추종하고 돕는 세력을 따지면은 거의 1대 1000에 가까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온몸에 피를 뿌리며 그들의 제단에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를 했지만 아무런 반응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엘리야가 그곳에서 물을 붓고 또 도저히 불이 붙을 수 없는 상황을 만들었지만 하늘에서부터 불이 떨어져서 그 제단에 불이 붙고 하나님께서 그 번제물을 받으셨다는 것을 만 백성들 앞에서 증명하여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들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모두 무찌르는 놀라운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 사건을 갈멜산의 영적 전투라고 말하곤 합니다.
1대 1000, 1대 850에 가까운 싸움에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능력 아래에서 승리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짜릿하고 대단한 이야기입니까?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사건이 일어난 뒤 엘리야는 이세벨이 그를 찾아서 죽이겠다 하는 그 말 때문에 깜짝 놀라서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고, 그는 아합과 이세벨을 피해서 숨어 지내다가 이런 말을 합니다. 이제 저들과 싸우다가 유일하게 남은 사람은 나 한 사람뿐이니 이제 내 목숨을 걷어가 주소서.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너무나도 당당하게 승리를 거뒀지만 얼마 후 그는 지치고 피곤했는지 혹은 너무나 고독했던지 그는 더 이상 이 영적 전투를 이어갈 수 없음을 고백하고 말았습니다. 너무나 기력이 쇠진한 나머지 그는 지쳐서 이제 그만 죽고 싶다는 말을 되뇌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어 주셔서 그에게 물을 보내어 주시고 떡을 보내어 주시고 또 어루만져 주시면서 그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엘리야에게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나 그에게 다시 물을 주고 떡을 주고 어루만져 주며 엘리야를 다시 일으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힘을 통하여서 엘리야는 40일 40주야를 뛰어 호렙이라는 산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용기를 낼 수 있어야 합니다. 혼자서 무서운 대적과 싸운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쓰러지고 지쳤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곁에 계시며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쓰다듬어 주시고 또 먹이시고 위로하시면서 다시금 힘을 낼 수 있도록 권면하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있으시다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싸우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고독하다는 생각이 들 때, 너무나 외롭다는 생각이 들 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으셨고 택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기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그 손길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놀라운 음성이 여러분들의 가슴 깊이 들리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